안녕하세요. 보타이맨 미국 소식입니다. 10월 5일 헤드라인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보타이맨. 오늘의 첫 번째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노드스트림 파이프 1, 2가 폭발 사고가 일어났으나 지금 일주일이 다 되도록 배후는 아직까지 밝혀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피드백을 해볼 때 바로 미국이 가장 혐의가 많은 것으로 밝혀지고 있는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미국은 로널드 레이건 대통령 시절에 CIA 특수공작 사건으로 러시아 사이베리아 파이프라인을 폭파시킨 사건이 있습니다. 당시에 대통령 특별 사인에 의하여 특수공작조가 침투한 것이 아니고 바로 위성을 사용하여 파이프라인 컨트롤을 하는 시스템을 교란시켜 압력을 증가시켜 폭파시켰던 것입니다. 이 사건으로 인하여 소련은 당시에 많은 경제적인 타격을 입었으며 서방으로 가스를 팔아먹는 데 큰 지장을 초래하여 결국은 경제 붕괴로 이어지게 되었다고 이야기가 되고 있습니다. 오늘날 이 사건을 재조명을 받는 이유가 바로 러시아를 붕괴시키기 위하여 미국이 하였을 것이라고 많이 추측을 하고 있으나 오늘은 성격이 좀 다른 것 같습니다. 이 가스 파이프라인이 폭발을 하였다 하더라도 러시아는 가스값이 올라서 좋고 결국은 중국이나 제3국으로 얼마든지 시장이 열려있기 때문입니다. 모든 결과를 종합해 볼 때 가장 이익을 많이 보는 측은 원래 미국이었으나 지금 미국은 요번에 들이닥친 태풍 이엔으로 인하여 LPG 가스 허브가 파괴가 되어버렸습니다. 결과적으로는 모든 이익은 지금 러시아가 다 챙기고 있는데 미국이 러시아를 돕기 위해서 한 것인지 아니면 우연의 일치인지 아니면 또한 어떤 미국과 러시아 간에 미략적인 어떤 관계가 있는 것은 아닌가 하고 합리적으로 의심을 해보는 사건이기도 합니다. 또 이 사건에서 로날드 레이건 대통령의 특별 사인이 들어간 CIA 작전이었는데 요번 이 작전에 과연 미국이 하였다고 하면 조 바이든 대통령 사인이 들어갔을까요? 아니면 오바마 사인이 들어갔을까요? 다음 소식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대법원에 스페셜 마스터에 대한 개입을 자제해달라고 오늘 요청하는 소송을 제기하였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구조의 요청 사유는 비밀 서류에 대하여 서류 검토를 허락하여 제11 연방순회 재판소의 판결을 유예해달라고 신청을 한 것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측의 변호사들의 법원 항소 이유서를 살펴보면 제11 연방순회재판소가 DOJ에게 항소를 할 수 있는 권한 자체를 부여한 것이 바로 헌법에 위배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DOJ가 항소법원에다가 제출할 권한이 없는 사안을 가지고 그것을 받아들여 서류에 대한 특별 검토를 DOJ에게 맡긴 사실 자체가 절차상의 문제가 있다는 것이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측의 항변이기도 합니다. 한편 11순회 재판소는 연방순회재판소 중에 가장 남부에 위치하고 있는 플로리다, 조지아, 알라바마 3개 주를 관할하고 있는 순회재판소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BLM에 대항하여 WLM이 지금 선풍적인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며칠 전에 보도하여 드려서 잘 알고 계시나 케니에 웨스트가 파리 패션쇼에서 자기 제품을 소개하면서 White Lives Matters라고 하는 글자가 쓰여진 스웨터를 입고 등장을 한 것입니다. 또한 그는 거기에서 자기의 노래를 개사하여 누구나 알고 있듯이 BLM 운동은 사기입니다. 그들은 이제 끝났고 그리고 한마디로 천만의 만만의 콩뜨기입니다 하고 rapping을 했습니다. 여기 지금 트위터에서는 쌍방이 지금 격론을 벌이고 있는 가운데 최근에 발간된 엉클톰 Second Version이라고 하는 잡지에 나온 내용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 잡지에 보면 소련에서부터 내려오고 있는 공산주의 혁명에서 말단을 차지하고 있는 라인 조직이 바로 BLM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BLM의 목표는 미국 내에서 흑인과 백인 간의 인종 갈등을 조장하여 사회 체제를 붕괴시키고 공산주의를 수립하는 것이라고 그 책에 서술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듯이 조지 플로이드 사건으로 이 BLM이 조직된 것이 아닙니다. 실제적으로는 7, 80년 전에 벌써 공산화 전략에서 말단 조직으로 BLM이 등장을 했던 것입니다. 이들의 목표는 흑백의 인종 갈등을 미국에서 조장하여 미국의 사회주의를 심는 것이 목표라고 합니다. 따라서 이것은 공산주의 혁명 노선의 일환이라고 하면서 오늘 발표가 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중국 공군 항공의학연구소 출신의 미국 영주권을 가지고 있는 한 사업가가 플로리다에 약 1,400에이커의 광대한 토지를 구매하였습니다. 그가 지급한 금액은 약 550만 불이며 그의 회사는 바로 조인 랩이라고 하는 회사입니다. 캘리포니아에 본사를 두고 있는 이 회사는 생화학무기 연구소로 알려져 있습니다. 회장인 팽 유지아는 1986년도까지 중국 공군에 근무를 한 전직 중국 인민해방군 소속입니다. 그가 미국에 어떻게 건너와서 영주권을 땄는지 모르지만 그는 중국 생명공학 아웃소싱의 일환으로 1996년도에 FDA 승인을 받아 회사를 설립하였고 그 회사는 지금 원숭이를 사육하거나 원숭이를 통한 검역시설을 만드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오늘 허가서에 나와 있습니다. 이에 지역 주민들과 플로리다 주민들은 극렬히 반대를 하고 있으나 이것이 바로 연방 허가기관인 FDA의 승인을 받은 것으로 알려져 더욱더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이제는 버젓이 미국의 FDA가 중국 공산당원이 운영을 하고 있는 검역 시스템 자체를 미국 내에 지금 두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다가 미국 플로리다가 조만간 우크라이나 짝이 나지 않나 염려스러운 보도이기도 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켄터키 공화당 하원 의원인 제임스 코머가 오늘 조 바이든 탄핵 사유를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그가 발표하는 내용을 들여다보면 조 바이든이 현직 부통령일 때 아들인 헌터 바이든이 중국을 오가면서 영향력을 발휘하여 돈을 챙겼으며, 두 번째는 그 돈의 10%가 조 바이든에 들어갔다는 바로 지옥에서 온 헌터 노트북이 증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만으로도 조 바이든은 범죄 사실이 충분하므로 탄핵되어야 마땅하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헌터 바이든이 조 바이든의 영향력으로 이익을 얻었다고 하는 것은 노트북을 떠나서라도 자명한 사실이므로 전자이든 후자이든 간에 조 바이든은 자기의 지위를 이용하여 일가 친척들에게 이익을 챙겨주었다는 자체만으로도 불법이므로 탄핵되어야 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당시 미국 부통령의 아들이었으며 해외 에이전트법에 의하여 필히 등록을 하고 활동을 하여야 하나 그는 전부 비밀로 하였고 심지어는 세금 포탈까지 하였으므로 이것을 조 바이든이 몰랐다고 하는 것은 눈 가리고 하늘을 가리는 것이라고 하면서 무조건 탄핵이 되어야 한다고 지금 강렬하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드디어 조 바이든의 탄핵설이 현직 하원 의원 입에서 나오는 단계까지 이르렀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플로리다 주지사 론 디산티가 오늘 공식적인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플로리다에 많은 강도 절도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4명을 체포하여 한 카운티가 뒷배경을 조사해보니까 너무나 놀랍습니다. 4명의 현장 범인들 중에 3명은 불법 체류자인 것입니다. 넘어온 시기는 다르지만 대부분 조 바이든 행정부 시절에 국경을 넘은 것으로 알려진 이들을 오늘 론 디산티 주지사는 자기가 어떤 수단을 다 동원해서라도 이들 3명은 필히 추방을 하겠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남의 나라에 불법으로 와서 거주하고 있는 것도 미안해야 될 사람들이 여기 시민들의 재산을 약탈하고 강도질한다는 자체는 용납할 수 없다는 것이겠죠. 한편 백악관은 여기에 대해서 묵묵부답입니다. 빨리 하루속히 미국이 정상적인 나라만 되어도 좋겠습니다. 좋은 나라까지는 바라지 않겠습니다. 정상적인 나라요. 다음 소식입니다. 화요일인 10월 4일 트위터의 주식이 18%나 치솟고 있습니다. 이는 바로 일론 머스크가 옛날에 제시하였던 440억 불에 트위터를 인수하겠다고 번복 발표를 한 이후에 나온 것입니다. 트위터가 가짜 계정을 5%만 갖고 있다고 하였다가 일론 머스크가 반대를 하여 지금 법정 소송에 한창 진행 중에 느닷없이 잭 도시와 일론 머스크가 무슨 흥정을 하였는지 갑자기 인수하겠다고 발표를 하자 오늘 하루 만에 18% 이상의 주식이 치솟고 있습니다. 도대체 이 억만장자들이 돈을 가지고 일반 서민을 상대로 장난을 쳐도 너무 심한 것 같습니다. 개미 투자자들은 지금 주식가가 폭락을 하여 전부 깡통을 차고 있는 마당에 이들은 장외 거래를 통하여 이렇게 주가 조작을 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아무리 money talks라고 하지만 가진 자들이 좀 심한 것 같습니다. 10개 가진 자가 하나 가진 자를 넘본다는 옛말이 생각이 나네요. 참 치사합니다.
오늘의 마지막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세계적인 탑스타 부부의 가정사가 지금 큰 뉴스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바로 브래드 피트와 안젤리나 졸리 사건이기도 합니다. 이들은 합의 이혼을 하면서 자녀 양육권을 50대 50으로 나눠 가졌으며 재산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 파리 와이너리를 빼고는 대충 정리가 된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 가운데 최근에 안젤리나 졸리가 추가 소송을 많이 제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발표된 내용에 따르면 최근에 제기된 소송의 내용은 브래드 피트의 개인 신상에 대한 공격이 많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바로 브래드 피트가 자녀들의 목을 조르고 폭행을 하였다고 하며 안젤리나 졸리 머리 꺼댕이까지 잡아당겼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부부싸움이 아무리 격해도 그렇지 남자가 여자 꺼댕이를 잡고 팽개친다고 하는 건 좀 심한 것 같습니다. 그간에 언론에 입을 다물고 있던 안젤리나 졸리가 결국은 내용을 지금 막 틀어놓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연예계 섹션의 기자들은 아주 신이 났다고 이 사실을 보도하고 있으나 가정을 가진 대부분의 사람들은 씁쓸한 표정을 짓고 있습니다. 성인인 부인에게 그런 것까지는 이해가 가지만 어린 자녀들에게 목을 졸랐다고 하는 자체는 그 트라우마가 평생을 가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비난의 화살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결국은 이 모든 것이 브래드 피트의 이미지 손상과 그의 연예계 활동에 상당한 걸림돌로 작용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그리고 공유 부탁드리고 댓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바이.